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오늘 하실 거는 마인크래프트 주술회전 모드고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하, 묘지 넌 죽었다. 어, 들어와. 간다. 요이키 텐카이. 음, 이것이 이타도리 영역전개다 임마. 뭐요? 야, 영역싸움인데? 누구요? 누가 나한테 영역싸움을 시도하는겨? 야, 그리고 선생님 잠깐만요. 근데 쟤네 둘이 왜 싸우냐? 저 친구가 이제 고조 형님이랑 버티면서 싸웠던 그 친구잖아 얘들아. 대충 버티면서 영역싸움 이기면 돼요. 이기면 나는 얘를 잡고, 그렇지, 영역싸움 이겼죠? 이렇게 되면은 제 영역에 맞아서 우리 이 형님까지. 야, 근데 이 형님 겁나 센 형님인데? 이거 내가 이긴다고? 야, 나름 고조한테서 티플한 친구거든? 야, 좀 많이 아픈데 얘들아? 괜히 까불었나? 살짝 무빙해주면서 둥글게 둥글게. 그렇지 여러분들, 잡아주면서 티플로 마무리합니다. 일 급 주술사 달성했어. 이거 잡으니까. 아니 레전드인데? 안녕하세요? 야, 내가 생각보다 강한 걸지도? 아니 그냥 이타도리가 사기인가? 아 근데 옛날에 여기 안에 금 있었는데, 아 왜 금이, 오 뭐 자동차 뭐예요? 자동차가 여기 올 구역이 아닌데. 자, 어쨌든 준 일 급 주술사 달성해가지고 조금 더 강해졌고요 여러분들. 조만간 특급 찍겠는데 얘들아. 그리고 지금까지 모은 금이 네 개. 그러면은 이제 주민을, 주민아? 주민아? 아니 <laughs> 뭐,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주민아? 아니 왜 집이 빡살나 있니? 아니 이제 좀 거래를 좀 해볼까 했는데, 야, 그래도 마을에 남은 주민 한 명이라도 있지 않을까? 하카리 좀 많이 세 보이는데 얘들아. 옛날에 하카리 기술이 없었거든? 근데 이제 기술이 나왔나? 오 뭐야 뭐야 뭐야. 남은 주민이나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딘가 남아있겠죠. 어딘가 분명 주민 형님 생존자가 있을 거요. 생존자라도. 오 진짜 한 명도 생존한 주민이 없나? 아예 안 보이는데 얘들아? 오이 오이, 마을에서 싸우지 마라. 마을에서 싸우지 마라 임마. 어? 이거 안전한 마을을 자식이 말이야. 넌, 넌 뭐야? 넌 누군데 토우지검을 들고 다녀? 너 일로와. 지금 주민 찾아야 되는데 너 누구야? 오, 아니, 할아버지, 젠인 가문 할아버지 아닌가? 아니 당신이 왜 석콘도를 들고 다니시는 거죠? 아닌가? 젠인 가문 할아버지? 아니, 토우지가 할아버지가 된 건가? 빼서 석콘도 내놔 임마. 어 아파. 미안해. 너무 아파. 아니 피가 다 달았어 얘들아. 일단 튀어. 이러면 살겠지? 어, 살았쥬? <laughs> 아니, 아니 피가 다 달았어. 아니 뭐야 저 할아버지. 여기 도시에도 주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응? 뭐야 이거? 응? 주력이 십이요? 블랙 로프? 아, 야 이거 고도 때렸던 그거 같은데 얘들아? 주력이 십이에요 여러분들. 오 뭐야 얘 움직인다. 나, 오, 야 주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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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전히 있어 얌전히. 주민아 얌전히 있어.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주민아 너는 이제 여기서 사는 거에. 어 뭐야?
<laughs> 형님이 왜 여기 계시죠? 형님, 마, 마오라 형님! 왜 여기 계세요? 형님은 여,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닌데요, 선생님! 아니, 마오라 형님 돌덩이를 왜 던져요? 형님! 형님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니 형님! 마오라 형님! 살려주십시오! 제가 잘못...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 시작을 해볼 건데 지금 뭔가 좀 이상하죠, 여러분들? 분명히 제가 마허라한테 죽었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여기 있냐? 중간에 녹화가 안 됐어요. <laughs> 아니, 그래서 녹화 안 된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냐? 일단은 신기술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로 이타도리 어주자가 시프트를 누르고 쓰게 되면 요렇게 땅을 내려 찍는 어주자가 발동이 됩니다. 좀 광범위한. 그리고 두 번째, 초집중이라는 기술을 썼을 때 흑섬을 날리려면 강공격을 쓰라고 해가지고 강공격을 썼는데 흑섬이 굉장히 잘 날아갑니다. 곰돌이 상대로 테스트해볼게요. 설마 내가 죽지 않겠지? 꼬꼬센 실패. 한 번 더. 꼬꼬센 또 실패. 한 번 더. 꼬꼬센 또 실패. 흑섬 실패. 흑섬 실패. 흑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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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흑 흑. 원래는 되는데 어 이번에 내가 운이 좀 없었네요. 그리고 또 제가 또 뭐하고 있었냐면은 요거 금을 좀 이제 거래를 해보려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소설어 주민이 안 보여가지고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돌아다니고 있는 중입니다. 거의 한 삼십 분 돌아다녔거든요. 삼십 분 동안 한 마리도 못 봤어요. 아, 그리고 또 주택우상도 하나 얻었습니다. 제가 에소라는 애를 우연히 길 가다 만나서 에소를 잡고 요거를 모았는데 요거를 이제 나중에 열 개를 모은 다음에 몸속에 있는 스쿠나 손가락을 메구미한테 옮기고 저거를 먹으면은 저도 이제 피를 사용할 수 있는 이타도리가 된다 이 말이죠. 어, 저쪽에 뭐 건물 하나 나왔다 얘들아. 저기 네모난 거 하나 보이거든. 아, 그리고 또 이제 어떤 시청자분이 알려준 꿀팁, 금을 많이 모으려면 지옥에 가라. 지옥에 가서 조금 휘뚜루 마뚜루 하면은 금은 뚝딱 모인다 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이제 슬슬 지옥도 갈까 생각을 하고 있긴 합니다 여러분들. 금 정도만 파밍해 오려고. 아, 근데 여기는 아이템이 생각보다 맛이 없어가지고. 어, 뭐야 이거. 아, 빗자루! 이거 타고 날아다닐 수 있는데? 잠깐만. 호잉. <laughs> 요거 쓰는 캐릭터가 있는데 그 친구 술식이 있어야 쓸 수 있는 짝대기인가? 어, 금 나이스. 자, 요거 하나 챙겨주시고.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신기한 주령을 만났는데 뭐냐면은 저 검정 색깔 누에를 날려보내는 주령이거든요. 예예예예 예, 예. 이게 뭔 주령일까? 어떤 주령인데 예예예예예 예, 예. 처음 봐. 어, 이거 겁나 많이 날려. 검정색 누에랑. 어우, 잠깐만, 빨리 잡읍시다. 그냥 영역전개 써버리기. 어, 잘 가고. 특급 주술사? 뭐야? 야, 얘 잡았는데 나 특급 주술사 됐는데 얘들아? 뭐지 갑자기? 일단은 일단 좋아요 여러분들. 근데 쟤를 잡으니까 주술고전 바지를 주는데? 뭐하는 생명체지? 자, 일단은 특급 주술사 달성했고요. 체력도 육십이 됐습니다. 특급 주술사 되니까 이속 더 빨라졌어요. 이거 봐, 이거 이거.
<laughs> 이동 속도 봐. 야, 레전드고. 오, 여기는 금이 무려 두 개나 있네요. 오, 금주개 나이스. 근데 이렇게 한다고 책이 나올까 얘들아? <laughs> 아, 그냥 예전에 했던 대로 그 다이아 열 개? 열 개였나? 그걸로 책을 파밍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오, 오, 야야, 주술사 마을이다. 어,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들. 주술사 마을. 이제 이제 교환한다. 얼마나 오래 걸린 거예요 저거 하나 찾겠다고? 자, 일단은 지금 가지고 있는 금들 좀 거래를 한번 해볼게요. 상당히 기대됩니다. 소서러 주민 어딨어? 소서러 주민. 주민아, 너는 왜 농부야? 농부하지마. 아, 이거 이것도 하지마. 자, 소서러에 소서러. 소서러로 변해. 안 변해? 그래 그래. 근처에 한 명은 있겠지, 한 명은. 아, 누구야? 하지마 하지마. 마을에서 난리 피지마. 내가 이 마을을 어떻게 찾았는데. 어, 유타야? 어, 유, 유타 반갑고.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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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움직이지마 움직이지마 움직이지마. 그 자리에 멈춰. 멈춰있어 멈춰. 야, 너 위험해 위험해. 너 땅으로 들어가. 아, 아. 오, 야, 주민아, 요, 여기 위험해 임마. 거기 불, 불났어 불났어. 아니, 가둬야 되는데. 그렇지. 어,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주민아, 왜 변신이 풀려? 이번엔 놓치지 않는다. 어, 누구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일단 걸리적거리는 애들부터 다 죽이고. 우리 주민과 나의 사랑을 방해하지 마시기. 그렇지 그렇지. 이거 거래 많이 한다고 싸지진 않나보다. 아, 이러면은 좀 아쉽긴 해. 주민아, 너 진짜 여기라면 꼭 살아있길 바랄게. 나중에 보러 올게 주민아. 여기 꼭 살아있어. 자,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금 교환한 거 백 개 정도로 백엽상 열 개 교환을 했는데, 여기서 과연 주술 교환하는 책이 나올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에헤이. 두 번째 책. 어? 아, 용골. 세 번째 갑니다. 아, 블랙검. 네 번째, 으, 다섯 번째, 아으, 여섯 번째, 아으, 일곱 번째, 에휴, 여덟 번째, 아니, 아홉 번째, 마지막 열 번째. 제발 간다이. 야, 이거 백엽상에서 책이 나오기는 하나? 잠깐만, 이거 테스트 한 번만 해보고 올게. 제가 볼 때는 백엽상에서 교환하는 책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많이 부셔서 대충 해보고 있는데 이 백엽상은 무기 파밍하는 용도로 써야지 여기서 이제 능력 교환하는 책을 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해본 결과 안 나오네요. 그냥 다이아 열 개당 책 한 개 교환 가시죠 여러분들. 이게 맞다. 땅속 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석탄 어딨냐? <laughs> 앞이 앞이 너무 심각할 정도로 안 보이는데 얘들아. 오, 랜턴 랜턴. 요 요거라도 해놔야겠다. 와, 이게 마크 버전은 일 점 이십 점 일인데 그 운영자 형님이 땅속 버그 난다고 땅을 막아버렸거든요. 오, 석탄 nice. Redstone 한 개만 찾으면 되는데 이제. 오, nice. Redstone 좋습니다. 제가 redstone에 찾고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나침반 하나를 만들려고 redstone을 찾았고, 자, 이제 이 나침반이 우리를 다이아에게 인도해 줄 겁니다 여러분들. 자, 다이아에게 갑시다잉. 이쪽이요.
어, 얘 바로 앞에 있었네. 뭐야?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굳이 욕심부리지 말고 한 열세 개만 캔 다음에 세 개는 다이아 곡괭이 만들고 열 개로 능력 바꾸자. 완벽하다, 완벽해. 오케이, 다이아. 자, 일단은 다이아 요 정도까지만 캐는 걸로 할까요 여러분들? 라고 하기에는 레이더가 바로 앞에 다이아가 있다고 알려줘가지고 일단 요거까지만 캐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라고 하기에는 레이더가 앞에 또 알려줘가지고 진짜 저거까지 캐고 그만 캔다. 오케이, 여기까지. 진짜 끝. 자, 그러면은 다이아 지금 열아홉 개 모였으니까 열 개로 책 하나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개 주고 수월식 체인저 거래를 해서, 어? 근데 얘는 누구야? 카오리 이타도리 누구지? 살짝 궁금하긴 한데 일단은 지금은 어차피 책이 한 개밖에 없으니까 지금 요거 할 때가 아니야 얘들아. 고조 사토루? 하카리도 좀 궁금한데, 그리고 게토 영역전개도 나왔다 그래가지고 게토도 솔직히 좀 궁금하긴 한데 고조 사토루 하자. <laughs> 어, 뭐야? 야야, 고조 사토루 하자마자 스킬 다 열려버렸는데 얘들아? 아니 뭐야 이거. 아, 근데 육안이 없네. 아, 아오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들? 우와, 아니 아오가 더 커진 것 같은 기분이지 얘들아? 기분 탓인가 이거? 어? 아오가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위상, 황혼, 지혜의 눈동자. 아니 아오 겁나 좋아졌는데? 뭐야 이거? 아카는? 그냥 한번 딸깍 해볼게요. 딸깍? 딸깍 아카는 원래 그대로 같아. 그리고 쿨타임이 이십 초입니다. 상당히 길어요. 야, 근데 고조 사토루 하니까 뭔가 이타도리 할 때랑 다른데 게임이 얘들아? 풀 차징해서 쏘면 와, 조금 더 세지는 느낌. 무라사키는 좀 리메이크가 됐을까? 옛날에는 살짝 동글동글하기만 해가지고 좀 아쉬웠거든요. 지금은 어떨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대로네. 딱히 막 뭐가 고조는 달라진 게 없네 얘들아. 조금 아쉽긴 하다. 이렇게 되면 영창 한번 외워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강, 평광, 까마귀의 성명, 표리의 틈새, 쿄시키, 무라사키. 야, 요거 뭐 기계 막힌 거는 뭐 그대로네요 여러분들. 앞에를 그냥 뻥 뚫어버려가지고 어? 쿠사카베도 슬슬 잡긴 해야 되거든 얘들아. 나도 쿠사카베랑 한번 싸워볼까? 근데 이제 고조 형님 피셜 또는 등등 강력한 형님들 피셜로 일 급 주술사 중에 가장 센 주술사거든요 이 형님이. 고조도 배웠겠다. 한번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무량공처. <laughs> 어, 야, 무량공처 리메이크 됐네? 어? 어, 뭐야? 원래 이렇게 안 생겼는데 얘들아? 쿄시키, 무라사키, 마무리. 야, 무량공처가 바뀌었구나. 야, 뭔가 잘 바뀐 것 같아 느낌이. 아이, 좋아요 좋아요. 야, 이거 영역전개 안 봤으면 이거 상당히 서운할 뻔했는데 얘들아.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지금 미션 중에 고조행님 육안 얻는 거 빼고는 다 끝났고, 그리고 일 급 주술사 잡는 것 중에 쿠사카베 잡는 것도 일단은 끝났고, 하나씩 클리어해 가봅시다 여러분들.
I'ma strum your body, your body like a guitar.